뚜껑. <laughs> 어우, 새끼야, 정신 좀 차려. 유형 중심. 수원 4단원 중단원 마무리. 첫 촬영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F의 25는 2래요. 즉 로그 A에 엄마야. 죄송해요. 로그 A의 25가 2다. A는 그래서 얼마다? 5다. 요렇게 나요. A의 제곱은 25였던 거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제는 뭐 얘기하면 되지. 그래서 뭐 치역 뭐 개소리야. 그냥 로그 함수고요. 그 다음에 밑이 1보다 크니까 증가 함수 맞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은 얘는 뭔 수평 점근선 아니라 수직 점근선 x는 0을 갖다가 가지니까요. 그 다음에 5,1을 갖다가 지나는 거 맞고요. 그래서 기역 리을을 갖다가 답으로 하겠습니다. 뭐 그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즉 2의 x 빼기 m 더하기 2는 y의 역함수가 얘라는 거죠. 얘도 확실하게 적고 갈게요. Y는 로그 2의 x 더하기 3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즉 y 빼기 2 2의 어휴 어휴 놀래라 놀래라. 이거를 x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한, 즉 로그 2의 x 빼기 2 더하기 3이 역함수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싶었다. 빼기 m, 즉 y 빼기 m은 로그 2의 x 빼기 2다. 요거 두 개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m은 얼마다? 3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붙이면은 그죠? 요거 요렇게 싹 갖다 붙이면 요렇게 가서 직사각형 된다. 직사각형 아니면 절대 못 풀어요. 수원에서는. 예. 그래서 뭐 해야 돼? A, B는 10이다. 가로는 10이고요. 예, 그러면 끝났네요. 왜냐하면 얘는 로그 4의 x 더하기 2인 거고요. 얘는 로그 4의 x 빼기 1인 거니까, 아, 얘는 3만큼 평행 이동한 거네. 예, 그래서 30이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역함수 구하고 갈까요? 예, 그러면은 y 빼기 k 2에 2의 x 빼기 k는 y다. 요게 gx다. 예, 그러면은 2의 a 빼기 k 곱하기 2의 마이너스 a 빼기 k가 얼마다? 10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2의 마이너스 2k가 얼마다? 10이다 나오려나 봅니다. 왜 이렇게 찝찝하지? 그 다음에 F10의 값은 물어봤으니까 F10이라고 하는 거는 1 빼기 로그 2의 10 빼기 k를 갖다가 구하라는 거니까 에이, 로그 base 2 씌웁시다. 즉 마이너스 2k는 로그 2의 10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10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의 로그 2의 10이다. 요렇게 갑시다. 즉 로그 2의 10 루트 10이다. 요렇게가 <laughs> 없다. 이씨. 잠깐만. 로그 base. 아유, 정말. 2분의 3에 에이, 정말 이런 걸 갖다가 왜 해? 10이다. 요렇게 되니까 아, 이거 뭐 어떻게 가야지 잘 갔다는 소리가 듣나? 맞죠? 제가 뭐 잘못한 거 아니죠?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플러스 그래서 2분의 3. 응? 잠시만요. 뭐 잘못, 아, 나 미쳤다. 죄송합니다. 넘겨주시고 플러스로 갔었어야 됐는데, 즉 2의 a 더하기 k, 2의 a 빼기 k가 얼마다? 10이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a 더하기 k가, 즉 2의 2k가 얼마다? 10이다. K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2분의 1 로그 2의 10이 됐었어야 됐겠네요. 즉 얘는 빼기였었어야 했겠네요. 즉 얘는 2분의 1 로그 2의 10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로그 2의 루트 10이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자, A, C를 먼저 비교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A는 로그 3에 얼마고요? 5분의 1이고요. C라고 하는 거는 로그 3에 마이너스 1승이 밑으로 들어가서 루트 2야. 즉 이제는 로그 베이스가 같으니까 진수 큰 얘가 크겠다. 그죠? A보다는 그래서 얼마? C가 크겠다. 요렇게 갈게요. 즉 그 다음에 3, 3, 3 있는 애 없나? 없네. 얘는 로그 2의 3이거든요. 뭐 1보다는 크니까 그러면은 로그 3에 루트 2로 이걸로 비교가 바로 비교는 안 되고요. 크기는 얘가 큰 게 태가 확 나는데 <laughs> 어떻게 가면은, 자, 이렇게 갈게요. 확실하게. 근데 이게 너무 제가 즉흥적이긴 한데 죄송은 해요. 자, 일단 얘네 둘을 갖다가 곱해 주시면은 로그 2에 루트 2예요. 즉 얼마? 2분의 1이 나오게 됩니다. 얘가 1보다 크죠. 로그 2의 3은 1보다 큽니다. 즉 여기에다가 곱해서 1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기 위해서는 얘가 1보다 작아야 되겠죠. 너무 성의 없나? 예, 되셨어요. 예, 그래서 얘는 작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로그 2에 1.59, 로그 3에 1.2라고 하는 거는 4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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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던 거잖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만 비교해봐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B가 <clears throat> C보다 그래서 B가 작은 거지. 이거 비교해야 되네. 아, 근데 뭐 A는 어차피 음수였던 거니까, 그죠? 그래서 A, B, C다. A, A, 아니. 전 분명히, 잠시만요. 제가 뭐 좀 잘못했나? 뭐 되게 헷갈린다. 잠시만요. A보다는 C가 커요. 그죠? 요렇게 했고, 그 다음에 로그 2의 3, B랑 C를 갖다가 비교할 건데, 로그 2의 3이랑, 그래서 로그 3의 루트 2 있었던데 내가 요게 <laughs> 뭐예요? B고 요게 뭐야? C잖아. 그래서 내가 B가 크댔죠. 요게. 예, 그래서 이거는 1보다 큰 숫자고 얘는 1보다, 아, 그냥 저렇게 가도 되겠다. 예, 뭐 얘는 어찌됐든 1보다 큰 숫자인데 얘는 1보다 작은 숫자잖아요. 3보다 작잖아. 예, 뭐 그렇게 가도 되겠다. 그래서 C보다 얼마? B가 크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맞죠? 아, 씨, 하다 보니까 진짜 저거 막 크게 비교하는 거 더럽게 못하는 느낌인데. 감소함수죠. 밑이, 그래서 감소함수니까 최대는 진수가 작을 때, 즉 로그 2분의 1에 4 빼기 a 더하기 b가 최대 5가 되게 되는 거고, 로그 2분의 1에 19 빼기 a 더하기 b가 얼마라는 거다? 1이라는 거다. 요거죠? 예. 얘는 뭐 어쩔 수 없이 이거 빼기 이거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로그 2분의 1에 4 빼기 a 19 빼기 a가 마이너스 4다. 16은 4 빼기 a 19 빼기 a 32, 64 빼기 16a는 19 빼기 a다. 15a는 45다. A는 얼마다? 3이다. 요렇게 나오겠네요. A가 3이었던 거니까 B는 얼마다? 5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B 빼기 A는 얼마다? 2다. 요렇게 결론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찝찝해서 계속 확인을 하는데, 는 로그 3의 x 2 빼기 로그 3의 x, 즉 마이너스 로그 3의 x의 제곱 더하기 2배의 로그 3의 x, 즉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2t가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 t는 어디에서? 0에서 2 사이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즉 위로 볼록이면서 꼭지점 1을 가지는 요놈이 t는 0에서부터 2 사이에 최대를 가진다라는 말은 t가 얼마가 될 때? 1이 될 때 최대 1을 가진다. 요게 b가 되게 될 거고요. T는 1일 때였던 거니까 로그 3의 x가 1일 때, 즉 x는 얼마일 때? 3일 때 t는 1이 되면서 y는 최대 1을 가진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요게 a죠. 예, 그래서 ab의 값은 얼마다? 3이다. 요렇게.
양수 AB야. 54에 뭐 AB는 81이야. 얘만 그러면 뭐 어찌됐든 뭐 얘가 최소고 얘가 최소일 때, 둘 다 최소일 때, 즉 A 더하기 B는 두 배의 루트 AB보다 같거나 커야 되는 거고요. 양수니까 얘는 두 배의 AB보다 같거나 커야 되는 거니까, 즉 그리고 그 둘의 조건은 A는 B일 때, A제곱은 B제곱일 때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 최소 두 조건은 동시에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즉 로그 얘의 최소값은 로그 54에 2에 18 더하기 로그 54에 2ab니까 2 곱하기 81 이렇게 갑시다. 예. 2 곱하기 9의 제곱, 2 곱하기 9 이렇게 갈게요. 그래서 최소값은 로그 54에 2의 제곱 곱하기 9의 3승. <laughs> 뭐 <laughs> 뭔가 잘못된 되게 불안한 느낌인데. 아, 맞는 것 같다. 그래서 <laughs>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2의 제곱이고 27의 제곱이죠. 3의 제곱의 3승이었던 거니까 3의 3승의 제곱으로 바꿔주시면, 즉 54의 제곱 이렇게 되게 되는 거니까 최소 얼마? 2를 가진다. X도 1보다 크고 y도 1보다 큽니다. 그죠? 얘는 로그, 그래서 xy 빼기 로그 xy 분의 1 더하기 2는 얼마다? 0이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즉 얘는 3배의 로그 xy의 제곱 더하기 2배의 로그 x의 y 빼기 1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3, 1에 1, 1에 뿅 마이너스 하면 되는 거니까 로그 x의 y는 3분의 1이거나 또는 얼마? 마이너스 1이거나, 즉 y는 x의 3분의 1승이거나 또는 x의 마이너스 1승이거나. 예. 그 다음에 뭐 x는 1보다 크고 y도 1보다 크대. 뭐 x분의 1, 뭐 몰라. 그 조건은 나중에 얘기합시다. 어?
이건 안 된다. 그죠? X가 1보다 크면은 y도 이렇게는 못 간다. 그러면은 이게 뭐 끝났네. Y는 요거여야 하는 거고, 그래서 4x 빼기 x제곱의 최대값 물어봤는데, 이거의 최대값 물어봤습니다. 즉 얘는 위로 볼록이면서 꼭지점 좌표 2였던 애인데, x는 얼마보다 1보다 큰 애였던 거니까 x가 얼마일 때 2일 때 최대값을 갖다가 가지겠다. 즉 2일 때 최대값 4를 갖다가 가지겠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그죠? 그냥 샤. 밑과 진수를 갖다가 뒤집어 주고 싶다. 그래서 3로그 x의 제곱 더하기 얘는 뭐 2배 해서 그냥 3로그 x 1승 빼기 12는 0이다 라고 요렇게 되게 되는 거니까 4, 3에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겠다. 즉 3로그 x승은 얼마? 3이다. 즉 로그 x는 얼마다? 1이다. x는 얼마다? 10이다. 요거밖에 안 되네. 되셨어요? 그래서 얘는 얼마? 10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몰라도 너무 2의 x승 마이너스 2의 1 빼기 2y는 7이다. 도움이 정말 1도 안 된다. 근데 여기에서 얘는 로그 2에 2로 바꿔주시고 얘 넘겨주시고요. 그죠? 그래서 x 빼기 2는 얼마다? 넘어가서 곱하기 해서 2y다. 너무 싫은데? 자, 그래서 얘랑 얘를 연립하라는 거잖아요. <laughs> 네, 가야 되겠다. 그래서 2에 2y 더하기 2 빼기 2에 1 빼기 2y는 7이다. 어휴, 너무 싫은데? 4 곱하기 2에 4y 빼기 2의 y, 2y승을 다 곱해준 거예요. 2 빼기 7 곱하기 2의 2y는 0이다. 즉 4 곱하기 2의 4y 빼기 7 곱하기 2의 y 빼기 2는 얼마다? 0이다. 4, 1에 1, 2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 즉 2의 2y는 여기 죄송해요. 2y는 얼마다? 2다. 그래서 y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Y가 2분의 1이다. X는 얼마다? 여기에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3이다. 그래서 2분의 3 곱하기 10이다. 15다. 요렇게 그냥 결론 내리겠습니다. 너무 나누지 말고 넘겨서 곱합시다. 그래서 x에 2a 더하기 잠시만요. 로그 4에 4에 1로 바꾸고요. 바꿀 것도 없지. 그래서 x에 2a 곱하기 x의 로그 4의 x가 얼마다? 4x다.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데? 잠시만요. 4다. 이건가 보네? 뭐 로그 base 4를 갖다가 진짜 그러라고? 로그 base 4를 갖다가 씌웁시다. 저 로그 4의 x 이래야 돼? 더하기 2a 빼기 1에 로그 4의 x는 4를 만족하는 로그 4의 x 제곱 더하기 2a 빼기 1에 로그 4의 x 빼기 4는 얼마다? 0이다. 즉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말은 로그 4의 알파, 로그 4의 베타.
가 뭐가 되게 된다? T제곱 더하기 2a 빼기 1 로그 4의 x t 미친놈 t 빼기 4는 0의 뭐다? 두 근이다. 즉 두 근의 합 로그 4의 알파 베타가 1 빼기 2a인데 그게 얼마, 어이구야, 얼마라는 거다. 64분의 1. 알파 베타가 64분의 1, 즉 4의 마이너스 3승, 즉 마이너스 3이다. 즉 2의 a는 4다, a는 2다. 뭐 답이 있으면 맞는 거겠지. 세네요. 수원 중단원 마무리가. 얘는 그래서 3 로그 3의 x고요. 더하기 로그 3의 x분의, 아유 정말, 분의 1은 얼마다? 6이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3 로그 3의 x 제곱 마이너스 6 로그 3의 x 더하기 1은 0입니다. 즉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였던 건데, 그러면 t의 제곱으로 둬두시면은 로그 3의 알파 로그 3의 베타가 두 근이 되게 되는 거고, 즉 두 근의 합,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는 알파 베타를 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즉 두 근의 합에 해당하는 2여야 한다. 즉 로그 3의 알파 베타가 얼마여야 한다? 2여야 한다. 그래서 알파 베타는 얼마다? 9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일맥상통하니까. X는 일단 3보다 커야 되고요. 진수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x는 얼마? 마이너스 2k보다는 어때야 된다? 같거나 커야 됩니다. 예, 어찌됐든 뭐 요거 일단 만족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등식을 만족해줘야 되니까 2분의 1 x는 3 더하기 k야. X는 그래서 얼마? 자연수 k 물어봤으니까 뭐 얘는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예, 그래서 2k 더하기 얼마? 6 보다는 작아야 되고 3보다는 커야 됩니다. 이걸 만족하는 그 정수 x가 9개여야 한다라는 말은 4, 4, 5, 6, 7, 8, 9, 10, 11, 12여야 한다. 얘가 얼마여야 한다? 12여야 한다. 즉 k는 얼마다? 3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든 또 시작했다. 자, 갈게요. 아, X가, 와, 씨, 이거는 좀 셀 것 같은데? 모든 그냥 양수 x야? 로그 2니까. 그러면 로그 base 2 한번 씌워봅시다. 즉, 로그 2의 x의 제곱이 2k의 로그 2의 16x. 아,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즉, 로그 2의 x의 제곱 빼기 2k 로그 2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4 빼기 8k가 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x축보다 같거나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모든 양수 x가 양수일 때 로그 2의 x는 모든 실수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t제곱 마이너스 2kt 마이너스 8k가 x축보다 같거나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즉 아래로 볼록인 놈이 x축보다 같거나 위에 있어야 된다. 는 0을 만족하는 t값이 하나 또는 허근이어야 한다. 즉 판별식 k제곱 더하기 8k가 0보다 어때야 된다? 같거나 작아야 된다. 즉 k는 어디에서? 마이너스 8에서 어디 사이여야 한다? 0 사이여야 한다. 별로긴 한데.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2, 3, 4, 5, 6, 7, 8을 더해라. 10, 10, 10, 36, 즉 마이너스 36이 답이 되겠다. 수고 많으셨습니다.